예, 하나님의 말씀 어저께 우리 십삼 절까지 살펴봤는데, 창세기 일 장 십삼 절부터 살펴봤는데 그 나머지 장도 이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유튜브를 하면서 신경이 되게 많이 쓰이네요. 음, 자연스럽게 하라 그래서 진짜 자연스럽게 하고 있고요. 삼십오 분 넘기지 말라 그래서 <laughs> 진짜 많이 노력했어요. 예. 그래서 교리도 좀 짧게 지금, 어, 해놨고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 아무튼 제가 조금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여러분들이 좀, 어, 잘 이해해 주시고, 어, 바라시는 거 있으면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늘의 공간에 빛들이 생겨 낮과 밤을 나누고 절기들과 날짜들과 연도들을 나타내는 표시가 되게 하라. 자, 일단 이거 좀 긴 문장이네요. 근데 이 긴 문장은 당연히 뭐겠어요? 문장, 문장, 문장들이 연결돼서 한 문장으로 됐구나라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어요. 왜? 접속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해되셨나요? 우리나라 문법에서도 접속사가 나온다는 건 문장과 문장을 연결했습니다라는 신호예요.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러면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느냐? 무엇 하였고 하면 어? 접속사가 나왔네? 그러므로 아, 뭐? 뭐? 뭐가 나왔네? 뭐가 나왔네? 이렇게 접속사에 대해서 인식을 하면은요, 한 구절을, 한 문장을 떼어낼 수가 있죠. 그 떼어낸 문장을 보고 또 다음 문장을 보고 그 다음 문장을 보고 그 다음 문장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볼게요. 하나님께서 어, 이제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셨습니다. 일단 떼보자고요. 근데 그 말씀하신 내용, 보충 내용은 이겁니다 하고서는 뭐가 나왔어요? 유대인들의 독특한 그들의 글 쓰는 문화의 특성이 나온 거예요. 그렇죠? 명제가 나왔잖아요. 대전제가. 그렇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죠? 그 다음 보충 설명인 거예요. 자, 보자고요. 하늘 공간의 빛들이 생겨라. 아, 생겼습니다가 나오는 거죠. 그러면 하늘 공간의 빛들이 생겼습니다. 결국 공간을 위해 어제도 제가 설명드렸지만 공간을 강조하고 싶었던 거라 그랬잖아요. 그 공간의 빛이 비추게 하라는 명령이네요. 그래서 그대로 됐다는 걸 설명하고 있는 거네요. 그 다음 보자고요. 그 다음 낮과 밤을 나눴습니다. 어? 그 공간 안에다가 낮과 밤이라는 것을, 그러니까 빛과 어둠이라는 걸 나눴네요. 나누신 목적이 있겠죠. 또 볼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절기들과 날짜들과 연도들을 나타내는 뭐가 되라? 표시가 되게 하라. 핵심은 뭐냐면 거기 공간에, 공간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뭘 통해서 알게 하라는 거예요?
빛과 어둠을 나누며 그 빛들과 어두움, 즉 계속해서 반복되는 질서들을 통해서 표시, 우리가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인간에게 초점이 맞춰져서 표시를 인식하도록 하나님이 창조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걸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하, 제가 이렇게까지 쉽게 설명한다는 게 저도 신기하네요. <laughs> 자, 그 다음 십오 절 볼게요. 그리고 이것들을 하늘 공간에 비치되 땅에 비치라 하시니 어떻게 됐다고요? 예, 이것 역시 위에 있는 내용하고 똑같이 우리가 패턴이 계속, 그러니까 그 패턴을 뭐라 그러죠? 규칙, 규칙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것들이 하늘 공간에 비치되 땅에 비추라 하니 그대로 됐습니다. 왜 이 얘기를 했을까요? 땅에 비추도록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그것은 그대로 이루어졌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강조되고 있다. 명령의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우리 칼빈도 이런 얘기를 했지만 많은 설교자들이 이런, 그 특히 존 오웬이, 존 오웬이 했던 말 중에 하나님은 말씀으로 모든 것을 창조하시는 분이다. 그분에게는 말로 모든 것이 될 수 있는 전지전능한 이가 있는가? 우리는 그래서 그를 하나님이라 부른다 하고서는 존 오웬이 이런 아주 멋진 명언을 남겼잖아요. 근데 이거 그 대한민국 교회 그, 그 분당 수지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이거 인용해서 막 엉터리로 막 얘기하던데. <clears throat> 네, 분당 어디에 있어요? 네. 이것도 안 돼?
이미 다 얘기를 해놓고.
어, <laughs> 자, 네. 요, 누군지 어떻게 알아? <laughs> 어.
아, 분당 수지 교회가 아니라 수지에 있는 교회.
네.
아,
네, 네. 네. 자, 그죠? 네. <laughs> 자, 그 다음 볼게요. 십육 절 한번 보죠. 하나님께서 두 개의 큰 빛을 만드시고 그 가운데 큰 것으로 낮을 다스리게 하시고 작은 것으로는 밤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또한 별들도 만드셨습니다. 자, 광명이 있어서 낮, 낮에는, 낮에 비추는 것은 밝게 하게 하고 저녁에는 좀 길, 길을 갈 수 있도록 길라잡이가 되게 하셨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뭐 너무 좀 어설프게 해설하는 게 참 안타깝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십칠 절 한번 보세요. 자꾸 뭐에 규, 지금 초점이 두어져 있나 한번 여러분 십칠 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하늘 공간에 두셔서 땅을 비추게 하시고.
자, 어디에다가 지금 키워드가 자꾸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공간.
그렇죠. 공간이죠? 근데 왜 공간을 자꾸, 어, 설명 안 하고 다른 걸 설명할까요?
자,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를 요청해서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자, 공간입니다. 공간. 낮과 밤을 다스리고 빛과 어두움을 나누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땠다고요? 좋았습니다. 계속해서 그 공간에 뭔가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등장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공간을 지금 소개하는 이유는 뭘까요? 거기에 지금 살고 있는 우리들이 창조되었고 우리의 목적이 무엇인가, 뭐 이런 것들을 뭔가 자꾸 어, 떠올리게 하려고 독자들한테 그러는 걸까요? 예, 그럴 가능성이 여기서도 살짝살짝씩 보이는 거죠. 예. 이걸 여러분 숨은 의도라고 합니다. 성경 해석학 쪽 용어로. 숨은 의도. 예, 글쓴이의 숨은 의도라고 합니다. 그 다음 또 볼게요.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어땠다고요? 넷째 날이었습니다. 자, 넷째 날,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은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라고요? 아니면 모세가 부연 설명한 거라고요? 예, 모세가 부연 설명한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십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물에는 생물이 번성하고, 자, 물에는 뭐라고요? 생물이. 새들은 땅 위에서 날아다녀라. 어? 물고기와, 그러니까 물고기뿐만이 아니라 아무튼 생물이라고 하는 초점이 생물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공중에는 새들이 날아다녀라 라고 말씀으로 하시니까 이십일 절 보세요. 하나님께서 큰 바다 생물들과 물에서 번성하는 온갖 생물들을 그 종류대로, 그 다음 온갖 날개 달린 새들을 뭐라고요? 종류대로 하나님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또 위에 패턴이, 규칙이 또 나왔죠. 규칙이 또 나왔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시선이 그쪽에 쏠려 있고 그것을 보시고 흡족해 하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흡족한 존재, 모든 창조물들은 흡족한, 하나님의 흡족한 존재로 창조됐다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예. 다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새끼를 많이 낳고 번성해 바닷물에 가득 채우라. 새들은 땅에서 번성하라 하셨습니다. 맞죠? 자, 보니까 뭐가 먼저예요? 알이 먼저예요? 닭이 먼저예요? <laughs> 명확하게 나오죠? 예. 그러니까 우리 그런 거 가지고서 시비 거는 건 진화론자들이 만들어낸 거예요. 우리는 자꾸 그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새도 모두 잡종, 잡종으로 교배가 가능한가요? 안 되죠.
네.
여러분, 제가 인터넷에 보니까요, 개새라고 하는 그 합성된 사진을 봤어요.
얼굴은 여러분 그 강아지인데 예, 예, 몸은 새예요. 여러분 이게 가능해요?
안 돼요.
<laughs> 진화론자들이 계속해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을 하지만 그걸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교과서에서 배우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성경의 창세기 일 장은 대전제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자, 그 다음 또 보죠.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었습니다. 또 패턴이 나왔, 규칙이 나왔죠. 그 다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곧 가축과 땅 위에 기는 것과 들짐승을 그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됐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됐다고 지금 들, 어, 육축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들짐승과 그 종류대로 가축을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들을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사람을, 우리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 그들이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 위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분의 형상대로 창조하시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전달하려고 했던 모세의 의도는 뭘까요? 문맥상 본다면 우리가 우리의 형상을 만들고 라고 이렇게 번역된 것 때문에 많은 오해들이 일어나지만 그 문자에만 초점 맞추지 말고 지금 이 단락에다가 초점을 한번 맞춰볼까요? 뭘 말하고 싶은 건지에다가 초점을 맞춰보자고요. 뭘 말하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창조했는데 남자와 여자로 따로 창조했습니다. 그걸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더 이상 다른 의미 부여가 없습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많은 오해를 많이 불러일으켰어요. 여기서도 성삼위일체 하나님이 드러난다. 근데 여기서 우리라고 번역한 이 히브리어 엘로힘이라는 이 개념이요. 글쎄요. 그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과연 옳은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논쟁 중이지만 고고학적인 측면으로 이야기할 때 이 단어는 고대 히브리어의 표현으로는요, 전능자를, 전능자로 번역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라고 고고학자들은 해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여기에 나와 있지 않은데 삼위일체라는 말 어, 어디에서 갖다 띄워놓은 부연 설명을 하고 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에, 이게 어떻게 삼위일체? 그래서 번역이 우리라는 이 번역으로 번역하는 것보다 전능자의 형상대로 그 모양을 따라 사람을 만들어 이렇게 번역하는 게 고고학에서 말하고 있는 그때 당시의 배경 언어적 해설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네, 제가 대학원에서도 이거를 얘기를 했을 때 엄청나게 시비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어, 고고학적인 해설이 그러면 본인들이 알고 있는 것과 지금 틀리다 그래서 이것을 무시할 수 있느냐. 그때 당시 배경에서 엘로힘이라는 개념이 복수 형태를 가진 어, 단어로 설명되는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당신들은 그러면 그거를 오늘날의 히브리어에서 엘로힘이 복수 형태라 해서 그렇게 지금 사용하는 게 옳다고 생각하느냐 질문을 던졌죠. 그랬더니 어, 아무 소리 못하죠. 어떤 것이 더 중요한지는 모르지만 본문에 충실하자는 거예요. 그런 논쟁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논쟁들이 계속해서 부연되면 문장의 의미를 잃어버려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 제가 최요한 목사님한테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랬어요. 목사님, 진짜 목사님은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자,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쳐요. 제가 말하고 싶었던 건 뭐예요? 뭐가 궁금한 거예요? 잘생긴 게 궁금한 거죠. 근데 왜 이렇게로 키워드를 맞춰볼게요. 한, 한 문장에다가, 한 그 단어에다가 키워드를 맞춰서 막 거기에 의미를 커다랗게 부여해서 왜 이렇게? 왜 이렇게라는 말은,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겼다, 저렇게 생겼다. 그러면은 저 사람은 생김새가 우리랑 달랐나? 무슨 영적인 의미가 있나? 한번 가보자. 아, 이렇게라는 단어에 영적인 의미가 있었구나. 이러고서는 이렇게에다가 강조를 해버리면 여러분, 제가 말하는 의도하고는 똑같은 내용이 되나요? 근데 왜 이렇게 성경을 읽, 읽고 있는 건가요? 그게 바로 제가 지금 어쩔 수 없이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본문에 충실해서 논쟁을 하지 말자는 거예요. 모세가 말하고 싶었던 건 남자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 나의 전능자의 형상으로 창조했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형상을 여기서 말하는 형상이라는 개념으로 번역을 했지만 이 형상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뭐 어떤 사람은 성품이라고 강-, 설교하고요. 어떤 사람은 진짜 그 순복, 어, 아무튼 어떤 그 교단들에서는 어떤 교단들에서는 아, 하나님도 우리처럼 생겼다. 영이신데 하나님이 우리처럼 생겼다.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그, 그것은요, 고대 근동의 배경을 이해해야 해요. 그분의 능력을 그대로 전수받은 도제 형태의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여러분, 빵 공장에서 빵을 만드는 사람이 자기 아들한테 빵을 가르쳤어요. 그럼 그대로 아버지가 했던 그대로 나오겠죠, 빵이. 자, 목수가 있다고 칩시다. 목수가 하는 일을 그 아들한테 전수했어요. 그러면 그 아버지가 한 그대로 그 목수 일이 그대로 나오겠죠. 그런 개념이 고대 배경이란 말이에요. 이 언어의 모세 시대에 모세가 쓰던 이 고대 히브리어에서 말하는 형상이라는 개념이 바로 그런 도제적 개념이 기본적인 배경으로 깔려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자꾸 어디에다가 강조하고 있어요? 영적인 거. 형상에다 자꾸 표현을 형상, 형상. 그러니까 막 엉터리 해설이 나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도제할 수 있도록 모든 능력들을 부여하셨으니 그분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우리가 이끄심을 당하면 그것을 얻고 살아간다는 거죠.
도제가 뭐죠?
도제를 뭐라고 표현해야 돼? 우리나라 말. 몰라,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도제. 도제 뭐라고 표현해야 돼요? 저, 그러니까 재능을 전수하다. 이렇게 표현할게요. 재능을 전수하다. 자, 그 다음 이십팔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자식을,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해 땅에 가득하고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 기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너무나 긴 문장인데 여러분 이거를 한번 끊어서 한번 볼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는데 자식을 많이 낳고 번성해 땅에 가득하고 땅을 정복하라 하셨습니다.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의 모든 기는 생물들을 다스리라고 하셨습니다. 무엇을 얘기하고 싶었을까요?
이 이십팔 절을 가지고 그래서 고대 히브리어를 정말 인지하고 그때 당시의 배경을 알았던 칼빈은 이걸 지상명령이라고 얘기해요. 지상의 사역명령이라고 얘기해요. 좀 어렵죠? 쉽게 설명할게요. 하나님께서는요, 여러 창조물들을 우리에게 맡기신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을 잘 가꾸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연도 보호해야 하고 우리가 해야 할 여러 가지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한 최대로 가꿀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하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사역이라는 거죠. 여기까지 다 이해되셨죠? 예, 그 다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땅 위에 씨 맺는 온갖 식물과 씨가 든 열매를 맺는 온갖 나무를 너희에게 주니 이것이 너희의 먹을 양식이 될 것이다. 예. 처음에 창조하셨던 그때는 우리가 바로 열매를 먹고 살아, 살도록 허락을 받았다. 요걸 우리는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와 땅의 모든, 모든 것, 기는 모든 것들, 곧 생명 있는 모든 것들에게는 내가 온갖 푸른 풀을 먹이로 준다 하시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다음 삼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니 참 좋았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예.
여섯째 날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부연 설명이 첫째 날, 둘째 날 하면서 여기는 여섯째 날이라고 번역, 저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부연 설명은 누가 하는 거라고요? 저자가 한 거라고. 왜 여섯째 날까지 이야기한 다음에 말을 마쳤을까요? 음, 뭔가가 있겠죠. 그때 당시에 어떠한 이유가 있겠죠. 요거 어, 배경사를 조금 이해하시면 되는데, 고대 근동의 배경을 이해하면 여러분 여섯째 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이 날이 바로 어떤 날인지를 나 이 장에서 설명하는 게 낫겠다. 그죠? 네, 이 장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 있으십니까?